네, 안녕하십니까. 삼성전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삼성전자를 확인하지 않고 소부장주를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자, 삼성전자의 제가 이제 검색식 같은 느낌으로 말씀드렸던 이 세 지표 ADX, PWI, Stochastic, Slow. 매수 한번 떴고요. 이때 매수 한번 떴었고, 그리고 이때도 매수가 한번 떴고요. 그리고 이때도 한번 매수 신호가 왔고요. 이때죠. 그리고 이때도 매수 신호가 한번 왔었고요. 예. 그리고 지금은 거의 근접을 하고 있습니다. 화면을 좀 확대하겠습니다. 자, ADX 바닥 출발의 상승, PWI 바닥 출발의 상승, 그리고 stochastic이 골드. 항상 stochastic이 먼저 신호를 보내죠. 자, 이때는 이때죠. Stochastic 먼저 골드 났고, ADX 바닥 추세에서 상승, PWI도 근 바닥에서 상승, 이때도 매수가 한번 나왔었고요. 그리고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Stochastic 먼저 골드 크로스, 그리고 PWI 바닥에서 약간의 상승, 그리고 ADX 바닥에서 상승. 세 개가 동시에 나는 게 제일 좋은데요. 어쨌든 이때는 매수가 떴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는 자, 두 개는 이미 올라왔었는데 ADX가 약간 하락을 하고 있었죠. 그리고 이때부터 ADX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도 매수가 한번 떴었고요. 지금은 이제 스토캐스틱이 먼저 고리가 났죠. 그리고 ADX 바닥에서 상승, 그리고 마지막 BWI만 이제 조금 하락했다가 다시 올라오면 상승입니다. 삼성전자는 그래서 지금 역배열이긴 합니다. 현재 역배열이긴 한데 지금 이 4개의 캔들의 흐름이 굉장히 좋고 5일 이평이 완성됐기 때문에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곧 갈 것 같고요. 그리고 10일과 20일이 조만간 정배열이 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ADX나 BWI나 바닥에서 출발할 때가 가장 좋은 것이고요. 위에서 출발하면 별로 먹을 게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삼성전자를 확인하지 않고 저희가 소부장주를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이수페타시스를 보셔도 못 가는 이유, 삼성전자가 계속 흐지부지 하고 있기 때문에 대장주를 따라가지 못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물론 간혹 틀릴 때도 있지만 결국에는 삼성전자가 이렇게 긴 장대 양봉을 내고 이 흐름에 그대로 따라준 것입니다. 흐름을 따라준 것입니다. 네. 얘가 좀 먼저 올라갈 때가 도 있고 얘가 좀 먼저 올라갈 때도 있긴 하지만요. 결국에는 같은 업종이기 때문에 거의 유사한 일을 하고 있는 산업군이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올라가지 않으면 절대 신고가를 낼 수가 없다. 제 목표가 6만원까지 한 7월 정도 6만원까지 기대를 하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뭐 8만원까지 가야지만 얘가 거기까지 간다라는 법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현재 추세는 대형주보다는 중형주가 좀 추세가 좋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를 따라가긴 하는데 가격 대비해서 얘가 고점을 찍는다 그런 것이 아니고요. 삼성전자가 이만큼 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거의 6개월 동안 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여기서 상승하면 상승의 추세가 매서울 것입니다. 그러면 과거는 비슷한 타점에서 비싼 타점에서 올라갔지만 지금은 여기보다는 좀 더 높은 타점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삼성전자가 8만전자 될 때 그때면 얘는 6만원 이상 충분히 갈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타점이 과거보다는 좀 상당히 높은 위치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삼성전자가 앞으로 6월 중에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일 것 같다라고 일단 지수뿐만 아니고요. 가격뿐만 아니고 차트에서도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월봉상 흐름도 그렇고 특히 10일과 20일 전환선고 기준선이 동시에 골드가 나면 눌림목 없이 계속 갑니다. 눌림목 없이 계속 갑니다. 이때를 한번 보실까요? 이평선을 먼저 보겠습니다. 일목균형표 먼저 보겠습니다. 자, 이날 보시면 10일과 전환선과 기준선이 골드가 났습니다. 이때요. 이평선을 보겠습니다. 61평을 지우고요. 제가 이 자리는 먼저 체크를 해놨습니다. 자, 보시면 이때 10일과 20일이 골드가 났습니다. 네. 그래서 이날 이 라인에 있는 날 뭐 음봉도 나오고 했지만요. 10일과 20일과 전환선과 기준선이 거의 같은 날, 네, 골드가 났습니다. 이런 날은 눌림없이 보통 갑니다. 크게 눌림없이요. 그래서 조만간 지금 11이평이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21이평은 조금 어중간하게 갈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런 식인데요. 이런 식인데 11이평이 과거에 10일보다 높은 캔들에 위치해 있고 내려가는 캔들을 만나면서 하루, 이틀, 3일, 4일, 5일째부터는 상승하는 캔들을 또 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1일평이 꾸준히 상승하면서 내 캔들이 계속 10일 전의 캔들보다 계속 높은 위치에 있으면서 이런 날을 또 만나게 되면 11일평이 상승하면서 조만간 10일과 20일이 골드가 날 것 같고, 일목 균형표를 보시면 자, 지금은 기준선 위에 있는데요. 전환선은 신고가로 계속 가게 될 것이라고 가정 아닌 예상을 하고요. 그리고 9일에 신고가를 계속 올라가면 갱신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 전환선과 기준선이 골드가 난다. 그러면 돌아오는 주나 아니면은 옵션 만기일 전 정도가 되지 않을까. 선물 네마녀의 날인가요? 3, 6, 9, 12. 네. 그날을 기점으로 해서 삼성전자는 약간 조금씩 조금씩 상승하다가 이제 크게 상승하는 바탕이 돼서 결국 6만원까지는 가지 않을까. 네, 그러면 이수페타시스도 같이 간다. 이제 그렇게 저는 보여집니다. 네, 이수페타시스가 이때 골드가 났죠. 아, 표시를 안 했네요. 네, 죄송합니다. 네. 이때 골드가 났고, 네, 일단 전환선과 기준선이 뭐 캔들의 위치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이동했나요 혹시? 일단 이거부터 해야 되겠네요. 이때 골드가 났고 이동평균선을 다시 보겠습니다. 같은 날은 아니지만, 같은 날, 완전 같은 날은 아니지만 10일과 20일이 먼저 골드가 났고 전환선과 기준선이 골드가 났습니다. 같은 날 거의 하루 이틀 차이로 당일날이 제일 좋고요. 아니면 하루 정도 차이로 같은 날 골드크로스가 나면 좋은데 얘는 약간의 그 3일 정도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래도 주가는 이렇게 여전히 상승을 했죠. 예. 만약에 같은 날이었거나 하루 차이였으면 좀 더 갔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뭐 후행성으로 생각하는 것이지만, 네. 이날 같은 경우에도 이날 거의 같은 날이네요. 보면은 이날은 10일과 20일이 골드가 안 났었고, 거의 이제 붙어가는 시점, 이제 사실상은 그 전환선과 기준선이 거의 붙어가는 시점이죠, 이때가. 그리고 10일과 20일이 거의 하루 정도 차이로, 네, 이렇게 가격이 전환선 기준선 10일과 20일 가격이 수렴하는 날, 그때는 주가가 좀 크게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61이평 일단 지우겠습니다. 네. 이날 같은 경우에도 거의 골드 났고 11이평이 21이평과 11이평이 파란 선, 네, 먼저 나고 이때 골드가 나고요. 네. 같은 날은 아니지만 이렇게 비슷한 시기에 골드 크로스 골드 크로스가 나면, 그러면 주가는 크게 눌림없이 계속 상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날 같은 경우도 아마 같은 날 거의 유사한 날 골드와 11이평과 20일 전환선과 기준선이 비슷한 날 골드가 난 것 같습니다. 단순히 10일과 20일만 볼 것이 아니고 전환선과 기준선이 같이 골드가 나면 그때부터는 크게 늘림없이 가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하나의 주가를 판단할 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성전자가 그런 모습을 조만간에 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까지 삼성전자와 이수페타시스를 확인했습니다.